태호 삼만 육천 경에 달이 파심에 있으니 누구를 향해서 설할 것인가? 거기에다가 이제 하모 스님이 서리를 붙였습니다. 칼날, 칼날로 이제 저 언덕에 이르는 것은 만법이 본공해가지고 오음이, 오음은 이제 오온입니다. 오온칸 같은 겁니다. 있지 아니하면을 다만 망년으로서 이제 음, 성립함을 얻음이니. 그러니까 이제 있다 없다 이런 이제 망년, 망년으로서 이제 성립함을 얻음이니 지혜로서 그 망념을 비추면은 아, 그 망년이 그게 연기현상이고 실체가 없고 공이구나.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아는 것을 이제 비추는 겁니다. 그렇게 비추면은 만법이 함께 이제 없어지고 이제 잠기고 하는 거 없어지고 진상이 채로 드러나면은 오온이 다 공함이니 이 속에 이르러서 어, 어, 뭐와 같은가 하면은 구름이 그치고 어, 비가 개이는 거와 같고 또 바다가 맑고 허공이 맑아가지고 한 물건도 거기는 인연, 인연이 되는 것이 없고 대가 되는 것이 없으며 이제 거기에는 있다 없다를 초월하니까 인연되는 것도 없어지고 또 상대되는 것도 없어지고 또 한 일도 장애되고 또 막히고 장애됨이 없어서 그래 되면은 이제 경계에 우리가 끄달린다든지 지배받지 않고 자유자재하기 때문에 장애되는 거 없어요. 또 거기에는 또 인연되는 것도 없고 또 상대되는 것도 없고 주관과 객관을 초월하면은 다만 이제 작용과 비작용만 이제 남을 뿐이고 그 작용과 비작용은 어디에도 걸리지 않고 자유자재할 수 있다. 그리고 주체적인 삶을 할 수 있고 평등한 걸 알게 되고 마음이 엄청나게 이제 너그러워 가지고 누구든지 뭐 자기 간을 빼가고 눈을 빼가더라도 이제 금강경에 나오잖아요. 그 사람을 이제 연민하고 포용할 수 있는 그런 큰 마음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애됨이 없어가지고 즐거이 자비로 어, 반야의 그 자비배에 올라가지고 바로 보리피안의 이름이니라. 태호 운운은 불법이 세간에 있어가지고 세간각을 여의지 아니했으니 세상을 여의고 보리를 찾는 것은 오히려 이제 토끼뿔을 구하는 것과 같다.
이제 아까 이제 세간을 여의고 이제 이제 어 여기 태호 은어는 이제 세와 출세가 둘이 아닌 걸로 봤는데 이제 내하고는 이제 견해가 다른데 맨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이제 자세히 생각해 보면은 그 얘기가 그 얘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어, 우리가 지금 세간을 여의고 보리를 찾는 것은 또 토끼뿔 구하는 거나 같다. 토끼뿔 구하는 거나 같다. 근데 며칠 전에 내한테 어떤 처사님이 찾아왔는데 그 여러 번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시간을 못 내가지고 그리고 오라고 해가지고 와서 한 두 시간, 한 세 시간 이 얘기하다가 이제 가셨는데, 아, 그분 그 사는 이 얘기를 들어보니 굉장히 딱하더라고요. 딱한데 그걸 이제 자기가 이제 상당히 교육도 받았고 차근차근하게 내한테 이제 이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그 무슨 이렇게 중소기업을 하다가 이제 부도가 나가지고 그, 그 부도난 그 액수가 이제 비, 이 반만, 반이라든가 반만 이렇게 변제해 줄 수 있으면 구속은 안 된대요. 근데 자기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뺏기는 변제가 안 돼가지고 구속이 됐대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이제 절에 댕기고 이래 했기 때문에 거기서 얼마나 있었는지는 몰라도 그 형무소에 있으면서 이제 불교를 이제 공부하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이제 매일 백팔 회 아침 저녁으로 백팔 배를 하고 이제 경도 이제 많이 보고 그리고 불교를 많이 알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그 형기도 다 안 마치고 특사로 나오게 됐대요. 그래서 아, 이게 부처님 갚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이제 주변에 자기가 도와줬던 친구들이고 뭐 이런 분들이 이제 도와주겠다 뭐 좀 해라 이러는데, 아, 필요 없다. 나는 이제 불교 공부만 하면은 모든 게 해결되니까 내가 불교 공부를 조금 더 하고 싶다 하면서 절만 찾아다니면서 아내한테 살림 맡겨놓고 한 일 년을 그렇게 허송세월을 하다 보니까 도와주겠다는 사람도 이제 점점 점점 없어지고 또 친구한테 전화하면은 이제 전부 외면해버리고 그런 한 일 년 반 정도의 이제 불교 공부하느라고 허송세월을 했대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굉장히 이제 자기가 잘못됐다는 생각. 그래서 처사님 잘못 공부했다 내가 그랬지. 그런 사회 활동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지 사회 활동을 배제하고 불교를 한다는 거는 그건 잘못된 거야. 그래 내가 이 얘기를 했어요. 건강에도 나온다. 그 토끼 뿔고 하는 거는 같다고 그랬다. 그런데 지금 우리 스님네들도 그렇고 신도님 중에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세상 자기 일을 제끼놓고 나는 불교 공부만 하겠다. 그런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막, 어, 뭐 과거 큰 스님들입니다. 너 이혼하고 공부해 이러거든. 이제 그런 이제, 음, 이제 것들을 우리가 바로 못 잡은 것이 오늘날 이제 한국 불교의 현주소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안 그런 분도 있겠지만은 그런 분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무조건 이제 불교 공부만 하고 현실에서 하는 거는 이거는 우리하고 상관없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세속하는 일을 벗어나 가지고 불교 공부만 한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이제 토끼 불고 하는 거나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불교를 알아야 되는 것이지, 그, 그분이 출가했던 분이든 출가 안 했던 분이든 자기가 살고 있는 그 공간, 그 환경, 거기에서 우리가 이제 불교를 발견하고 거기서 불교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지, 그걸 벗어나서 이제 다르게 한다는 거, 이거는 이제 여기서 말하듯이 이제 토끼 불고 하는 거나 같다. 토끼 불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다라이라마가 존경받는 이유가 그분들이 인과법문을 이제 많이 하더라도 이제 실천을 하고 있다는 거, 이게 이제 우리하고 다르다. 그런 얘기 드린 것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현실 바로 이것을 이제 이 자리, 또 내가 살고 있는 공간, 내가 하고 있는 그 자리, 거기 뭐 출가가 됐든 이제 이제 뭐 거기 됐든 그건 상관없습니다. 거기에 이제 그래서 그거를 이제 경전에 보면은 어, 땅에서 넘어진 사람은 땅에서 일어난다. 그 소리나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현실을 떠나가지고 불교를 우리가 이제 공부한다. 그래서 그분한테 내가 그 얘기 듣고, 당신이 이제 공부를 이제 정말로 누구한테 이제 음, 음, 어느 절에 어떻게 다니면서 공부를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음, 그 정말로 불교를 공부를 잘 못했다. 그래서 막 길가에서 빵장시를 하든지 뭐 호떡장시를 하든지 당신 지금 능력이 있는 그, 그 능력으로서 생활을 통해서 이제 불교를 해라. 그래서 불교는 이제 뭐하니까 뭐 직업이 귀천 따지지 말고 또 고하도 따지지 말고 당신이 갖고 있는 능력 가지고 세상을 이제 당신 힘으로 그렇게 이제 음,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이제 불교지. 그것을 여의고 이제 막 불교 공부만 하고 댕기 가지고 당신 생활이 좋아지고 뭐, 뭐 하늘에 뭐 감 떨어지듯이 그렇게 이제 그거는 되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요 대목도 우리가 이제 자세히 이제 우리가 음미해 볼 만한 그런 대목이죠.
그래서 세상을 여의고 보리를 찾는 것은 마치 이제 토끼 뿔을 구하는 것과 같음이니라. 불법의 적적대의를 알고자 할진대는 바로 모름지기 십이 시, 열두 시 가운데에 열두, 지금은 이십사 시간 놓놓지만 그때는 이십육 시라 해가 열두 시간이거든요. 열두 시간 사이 내에, 사이 내에 각관, 이제 각관은 이제 우리 일상생활에 깨어 있는 겁니다. 그 각관 파도 가운데에 이제 사이 내에 행주자와 어묵동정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작용하는 그 가운데에 엿보아 잡아오고 엿보아 잡아갈지니, 엿보아오고 엿보아 가면은 뭘 엿보라는 건가 하면은 실체가 없고 공이다 하는 것을 엿보라 이 말입니다. 그 작용하는 가운데에 그것이 실체가 없고 공이다 하는 것을 엿보아 잡아오고 엿보아 잡아가니, 엿보아오고 엿보아 오면은 홀연히 이제 근원을 알아가게 되리라. 그 근원이 뭡니까? 실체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요. 그래서 이제 그 작용하는 그 가운데에 이게 연기 현상이고 중도고 실체가 없고 공이다 하는 것을 이제 엿보아 가다 보면은 그, 그 근원, 그 근원까지도 우리가 알아가게 되리라. 비록 그러히 이제 근원을 알아가더라도 자못 가히 스스로 이열할지언정, 이열은 이제 기쁜 겁니다. 스스로 이제 기쁘고 이제 즐길지언정 이제 가져가지고 어, 군에게 주지는 못한다. 그거는 남한테 줄 수 없어. 자기가 봐야 되는 것이지 물건 주듯이 그렇게 줘서는 이제 주는 방법은 있죠. 야시 불법입니까? 똥막대기다. 그거 주는 방법이. 거기에 이제 탁 걸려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걸리면은 이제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스스로 알아가지고 기뻐하는 것이지 이제 다른 사람에게 이제 줄 수 없느니라. 제송이라. 어, 법왕의 권실영이 이제 법왕이 이제 음, 부처님으로 보면 안 됩니다. 우리 마음, 마음이 법왕입니다. 법왕에 이제 권도하고 실도하고 그렇게 이제 행하는 것이 쌍으로 행하니 우레가 이제 치고 바람이 불어서 바다와 산을 이제 넘어뜨림이니라.
이제 법왕이 권과 실로 영, 실의 영을 이제 쌍으로 행하니, 이제 이거는 이제 조사 스님들이 이제 달을, 달을 이제 중생들한테 눈에 이제 눈앞에 이제 갖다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때로는 손가락으로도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이제 달로 보이기도 하는데, 이제 이, 이, 이건 이제 그래서 야시불법이니까 똥막대기니라. 바로 이 얘기입니다. 쌍으로 보이니 그것이 이제 우레가 치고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제 니다 내다 하는 그것이 확 무너져 버린다 이 말이죠. 무너져 버림이니라. 그렇게 이제 병력같이 이제 하는 그 한 소리가, 한 소리에 구름이 거치, 구름이 흩어지기를 다하니 집의 이름에 원래 도정을 밟지 아니함이로다. 똥막대기니라 하는 그 일성에 이제 구름이 확 걷어져 가지고 이제 내 집에 딱 도달하면은, 아이고, 이게, 이게 무슨 내가 걸어온, 걸어오고 뭐, 걸어가고 하는 그런 중간 과정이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자리구나 하는 걸 우리는 알게 돼요. 그래서 도정, 도정을 밟지 아니한다. 바로 그 자리다. 바로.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가 교리적으로 아는 거는 일에서 백으로 이제 차근차근 하나 걸어가는 거라면은 참선은 일에서 백이 원으로 돼가지고 빽 돌아서 버린다 하는 그, 그 얘기입니다. 이게. 내가 괜히 그 말 지어 내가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럼 과정을 안 밟잖아요. 바로 깨닫고 보면 그 자리라. 우리가 깨닫고 보면 바로 이 지금 말하고 듣고 하는 바로 이 자리거든요. 그래서 도정을 밟지 아니함이로다. 대개 교화를 들이음에 권이 있고 실이 있으며 또 조가 있고 용이 있으니 이제 부처님이 무언중을 쫓아서 교회의 파란을 일으키시고, 여기 이제 이게 바뀌게 됐거든요. 사실은 이제 선, 어, 선문에 삼구가 있는데요. 유조유용이 이제 일구입니다. 그럼 유조유용은 뭔가 하면은 비치는 거는 이제 그 비치는 거는 이제 체를 말하고 살을 말하고 용은 이제 작용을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건 달에서 하는 거예요. 달에서. 달에서는 뭔가 하면은 비치는 성격이 있고 비추는 거. 요거만 하는 거예요. 거기는 손가락이 없어요. 이게 일구입니다. 이게 일구고. 그럼 이구는 가서는 뭐, 뭐가 있는가 하면은 이제 손가락으로 가니까 손가락으로 가니까 이제, 이제, 이제 권도 방편도 있고 실도 있는 거예요. 이제 여기 이제 사실은 뭐, 음, 의도적으로 그렇게 바꾼 건 아니지만은 차례로 한다면은 이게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달 입장에서는 조와 용밖에 없습니다. 체와 용밖에 없어요. 거기는. 아까 내가 계속 강조하지만 체와 용밖에 없고 그거 일구고 거기서 이제 달에서 이제 체를 이야기하든지 용을 이야기하든지 이야기하는 그거를 딱 듣고는 깨달으면은 그건 일구라. 그래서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야시 불법이니까 물었는데 똥막대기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조에 해당하겠느냐 용에 해당하겠느냐 이야기죠. 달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달에서. 그런데 이제 이것이 상근기고 그 다음에 중근기는 이제 방편으로 손가락으로 이 얘기하기도 하고 또 이제 법으로 이 얘기하기도 하고 이제 유건유실을 합니다. 여기 이제 한 수 아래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삼구는 이제 어, 이제 뭐 나한이 오면은 나한을 설하고 아라한 오면은 아라한을 설하는 근기에 따라서 이렇게 법문해 주는 거. 그걸 삼구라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어, 우리가 달과 실을 이제 우리가 그거를 분명히 가려서 해석도 하고 이해를 해야 된다는 그 중요한 것도 이제 여기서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달에서 하는 거하고 방편에서 하는 거하고 이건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대개 이제 교화를 들이움에 유건유실이 있고 유조유용이 있으니 지금 부처님이 무언 가운데를 쫓아서 교회의 파란을 이제 파도를 일으키시고 또 교회 무언지, 어, 교회를 향해 가지고 무언지 그 은밀한 뜻을 이제 놔두시니 이것이 권과 실의 영이 쌍으로 행함이니라. 이제 이거는 이제 말 없는 데서 말 있는 걸 내고 말 있는 데서 말 없는 것을 놔두는 거. 이거는 이제 방편, 이제 이다. 유조 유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바람이 부니까 풀이 이제 바람 불면 풀이 누워버리잖아요. 바람이 불면 풀이 누워서 교화하는 공이 신속하니 오, 오해의 그 오욕의 바다가 스스로 마르고 아인산이 스스로 어, 넘어짐이라. 원음 낙처에 그 원음이 그 떨어지는 낙처에 구름이 흩어져 다하니 일찍이 어, 걸음을 어, 들지 아니하고 어, 문득 집에 돌아옴이니라. 이것이 이제 유조유용입니다. 그 앞에 이제 앞에 거는 이제 교회 바다에서 이제 어, 그 무언중을 쫓아가 교회바다를 일으키고 교회바다 속을 향해서 무언의 밀지를 나투는 것은 이제 유건유실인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풀을 눕혀가 그 공행이 신속하니 오욕의 그 바다가 스스로 마르고 아인산이 스스로 음, 넘어짐이니라. 그래서 원음낙처의 구름이 흩어지기를 다하니 일찍이 걸음을 들지 아니하고 문득 집에 돌아옴이로다 하는 거는 이제 유조유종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달과 손가락 입장에서 보는 것이 굉장히 이제 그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는데 이것을 자꾸 혼돈해 가지고 하나로 이제 우리가 보면 이제 안 되는데, 아까 이제 그 선요 같은 경우는 정말로 그 안타까워, 이제 종, 개인이 그러면 괜찮은데 종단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는 그거는 정말로 있을 수가 없는데, 그 어쨌든 이제 그걸 바로 잡아야 될 낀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란지 결과는. 근데 이 규몽 종밀은 실제는 이제 이분은 어, 상가에 안 들은 분이거든요. 그래서 요 분은 지금 내가 어, 보류하고 뒤에 해보고 시간 남으면 하고, 안 그러면 이거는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 합시다.